오늘의 아웃핏
미아우라는 쇼의 invitation이에요. 음, 귀엽죠?
오늘은 어 제가 사실 아주 영광스러운 날이에요. 파리 패션위크의 Miaou라는 브랜드 쇼로 초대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파리에서 Get ready with me 찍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조금 부었어요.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해볼까? 파운데이션은 뭐 항상 제가 사용하던 어두운 색깔. 제가 사실 이번에 브랜드가 디어달리아에서 이제 광고를 의뢰를 받아서 이렇게 찍는 거거든요. 저의 첫 번째 광고입니다. 유튜브 광고 여러분. 정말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여러분께서 저에게 항상 관심을 가져주시고 예뻐해주시고 저희 유튜브를 시청해주신 덕분입니다. 저는 몰랐거든요. 근데 디어달리아가 비건 beauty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이게 패키지 보시다시피 되게 세련됐잖아요. 럭셔리하고. 근데 이 디어달리아가 비건도 아름다울 수 있다, 이런 모토로 이제 시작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비건이 이렇게 예쁘게 케이스를 연출을 할 수 있을지 누가 알았어요. 그런 발상이 되게 도전적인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베이스가 끝났고 뷰러를 해볼게요. 오, 괜찮은데? 제가 원래 항상 시세이도 거 쓰다가 지금 이제 이거 받아서 처음 써보는데 튼튼하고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음. 전과 후가 보이시나요? 괜찮군. 이 브랜드명이 디어 달리아잖아요. 디어달리아. 이 디어 달리아가 꽃에서 만든 이름이라 하더라고요. 이 달리아 꽃이 국화과의 꽃인데 생긴 게 막 파리가 이렇게, 이렇게 탁탁탁탁탁 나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그 모양에서 또 영감을 받은 이 팔각형인 거고, 잎사귀가 겹겹이 돼 있는 게 되게 아름다운데 그 달리아 꽃이 치료 목적으로도 쓰인다고 해요. 항산화 성분이 있어가지고 이 디어달리아 제품에는 달리아 꽃의 성분이 다 전 제품마다 다 들어가 있고, 그래서 안티에이징 효과도 조금 있다고 합니다. 이왕 색조 쓰는 거 뭐 어려지면 좋죠. 조금이라도. 아니지, 어려질 순 없으니 조금이라도 음, 덜 늙으면 좋죠. 아예 안 늙을 순 없으니까.
이제 볼터치를 해볼게요. 이 립무스가 있어요. 아, 이 립무스가 되게 야무진 아이더라고요. 디어달리아의 베스트셀러이고 주력 상품인데 그 코스모프로프라는 세계 박람회가 있대요. Beauty 박람회. 기자들도 오고 다양한 Beauty 업계에서 전 세계에서 다 오는 그런 엄청난 이벤트인데 이천십구 년에 이 립무스가 일 위를 했다고요. 상징하는 게 되게 커요. 왜냐면은 뭐 비건 Beauty로서 색조가 사실 인정받는다는 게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발색이 아무래도 좀 동물성 이런 성분이 들어가야 발색력도 좋고 유지력도 좋고 뭐 이럴 텐데 그런 거 하나 없이 비건으로만 이렇게 만들어냈다는 게 좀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한번 오늘 볼터치로 써볼까 해요. Let's be my buddy. 음, 엄청 부드럽게 잘 발린다. 그리고 색도 이게 발색이 되게 좋아가지고 조금만 발라도 톤이 딱 이쁘게 정착을 했어요. 디어달리아가 라파예트 백화점에서 작년인가 팝업을 했는데 그때 팝업 행사 브랜드 중에서 일 위를 했다 하더라고요. 좀 뭔가 국뽕이 차오르는 것 같아. 이번에 미아우 브랜드 말고도 이태리 밀라노의 스폰서로 했다 하거든요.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브랜드가 세계에도 이렇게 무대를 활약하고 있고 일 위도 하고 업계 사람들한테도 인정을 받고 그런 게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섀도우! 저는 이 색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Moonlit Desert. 이 갈색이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이 색으로 베이스를 깔고요. 파리에 가을이 와가지고 이 컬러랑 느낌이 엄청 잘 받더라고요. 괜찮고 예뻐 예뻐. 이게 이 갈색이 사실 이쁠 수가 좀 어려운 게 좀 붉은기가 섞으면은 저 같은 웜 톤에는 되게 붉어지고 뭔가 노란기가 없으면 또 너무 약간 하얗게 뜬단 말이죠. 생긴 거는 뭐 평범하게 생겼어. 근데 발랐을 때 발색이 이쁘게 돼가지고 깜짝 놀랐어. 오늘은 제가 이따가 쇼장을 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보다는 약간 아이라인이나 뭐 이런 거를 주는 느낌 쓰다가 음영 잡는 거는 이 진한 색으로. 이거 봐. 발색이 장난 아니죠? 이제 블렌딩을 해줘요. 괜찮나요? 아이라이너도 색이 엄청 많은데 저는 이 모카 브라운이 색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일단 눈꼬리를 그려주고 이게 waterproof라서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확실히. 좀 또렷해졌죠? 전? 후. 이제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파라다이스 볼륨 롱 앤 래쉬 이걸로 한번 파라다이스 같이 해보겠어. 이런 브라운색이 커버가 되어 있어서 바르기가 되게 좋네.
음, 딱 자연스럽게 잘 연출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이제 자연스러운 연출이고, 근데 오늘은 쇼를 갈 거니까 더 maxi하게. 라파예트가 제가 이따가 갈 건데 이 백화점이 보면은 개선문 주위에 있거든요. 왜 파리의 개선문은 되게 상징적인 거잖아요. 그런 곳에 있는 글로벌한 백화점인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신세계 본점 느낌일 것 같은데 그런 곳에 디어달리아가 입점이 돼 있습니다. 립은 버터스카치. 저는 이 색이 이쁘더라고요. 이걸로 기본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이 테디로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섞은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화사한 느낌? 이 파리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많은 여성분들이 아이 메이크업이 smoky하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라인 짙게 그리고 스머지로 이렇게 번지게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해서 저도 좀 거기에 영감을 받아서 이걸로 한번 그라데이션을 줘볼게요. 이렇게 눈 밑에 반짝반짝한 글리터를 한번 심어주고, 음! 그리고 위에도 한번 더 주고, 포인트니까 이렇게. 이게 딱 바르자마자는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유동적인 상태라서 이렇게 잘 섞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이게 마르면 딱 말라서 잘 안 지워지고. 어때요? 뭔가 변화가 보이나요? 음, 좀 세졌어. 이 컬러로 눈 앞부분만 살짝 잡아줄 거예요. 여기 보면 반짝이 있잖아요? 이 펄이 또 이쁘더라고요. 반짝이는 아이라이너가 튀지 않게 같이 이렇게 넣어주는 거지. 반짝이는 느낌스를. 그리고 눈 앞머리에 이 색깔로 살짝 이렇게 반짝이를 넣어줘. 디어달리아가 도산 플래그십 매장이 있다고 해요. 그 아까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비건도 럭셔리같이 아름다울 수 있다, 예쁠 수 있다 이런 가치를 추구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에 맞게 되게 fancy하고 여성스럽고 엄청 럭셔리한 무드가 가득한 그런 카페라고 해요. 완두콩 라떼, 마카롱 이런 비건 디저트들도 팔고 저도 가보려고요. 궁금해요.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다 식물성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서 진짜 아름다운 이런 색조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사실 조금 놀라운 것 같아요.
발색력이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발색도 좋고 그리고 되게 부드럽게 잘 발려요. 그리고 유지력도 되게 좋고. 어때요? 좀 이따가 사진 잘 찍힐 것 같은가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밖에가 이제 추우니까 빈티지 시장에서 get한 가죽 자켓, 미아우 브랜드의 옷을 입고 고소의 가방에 부츠 이렇게 매치를 하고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돼요. 어떨지? 짠! 자, 이 동네가 어디냐면 저 멀리 개선문이 있는 동네인데 여기에 이제 라파예트가 있어요. 이 라파예트는 여기 보면은 디올도 이렇게 있고 샤넬도 이렇게 있고 엄청 글로벌한 그런 백화점이에요. 뭔가 휘황찬란하군. 어, 여기서 tax refund도 받을 수 있어. 일 층을 한번 돌아다녀볼까? 이런 굿즈 파는 데가 있고 Beauty, Beauty 브랜드가 엄청 많네. 오, 오, 뭔가 익숙한 브랜드가 두둥 뚱 두둥. 제가 테스트해보고 싶었던 제품이 사실 있어요. 요 글로스인데 이거를 진짜 입에 발라보고 싶었어. 여기 보면은 이게 디어달리아가 이 글로스 발색력이 엄청 좋더라고요. 이거는 나한테는 조금 붉은 것 같으니까 요 아이. 요런 느낌인데 이거를 그러니까 이 글로스가 진짜 예쁘다니까. 약간 얘랑 믹스를 해서 자, 써보셔. 잘 어울리네. 음, 괜찮은데? 코트 코트. 음, 여기에도 어그가 있네. 아, 이게 내가 산 거야. 어, 오빠, 오빠랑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제가 조찬숙에게 아크네 점퍼를 하사하였지 뭡니까? 맞지 예? 고맙습니다, 아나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자, 이제 쇼를 보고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쇼를 봤는데 뭔가 음, 그런 느낌이었어. 되게 어둠 속에서 빛을 뚫고 모델들이 이제 걸어 나올 때에 그 느낌이 되게 좋았고, 그 빛에 의해서 그림자가 이제 딱 떨어지잖아. 그 느낌이 되게 좋았었어. 오빠는 뭐가 좋았어? 오빠는 <laughs> 이게 옷이 조금 야해가지고 좀 부끄러웠었나 봐요. 부산 남자씨. <laughs> 아니 근데 어딜 가든 오빠 옷이 너무 이 주황색이 시선 강탈이야. <laughs> 완전 튀는 거. 아무튼 파리 패션위크에서의 첫 쇼였는데 되게 뜻깊은 순간이었습니다. 음.
뭐죠 방금? 아, 이번 주 파리의 날씨는 진짜 완전 반덕이에요. 계속 비가 왔다 안 왔다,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래도 비가 오는 것보다는 안 오는 게 더 낫긴 한데 굉장히 굉장히 추워졌고 배가 고픕니다. 파리에서 먹는 마지막 저녁이 되겠습니다.
저녁 내일도 먹는데.
아, 내일도 먹어요? 그러면은 이브 저녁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파리의 야경을 즐겨보세요.
근데 그 맞죠?
아, 근데 맛있다 이 샴페인. 찐찐.
네. 실수. 뭐.